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패닉 바잉 탓으로 시월달 서울 집값 상승폭이 전월 대비 두 배 껑충 뛰어올랐다는 지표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일단 토지거래허가구역 발효 전에 빨리 집을 사야 되겠다라는 그 공포심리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렸었죠. 그래서 시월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고, 매매가격 지수는 당연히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렸기 때문에 두 배가 조금 넘는 일 점 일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다. 자, 이렇게 매매가격 지수가 전달 대비 두 배 이상 더 올라갔다라는 이 지표는 실질적으로 규제 때문이죠. 규제가 앞으로 집값 자체를 굉장히 하향화시킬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거 이러다가 결국에 가서는 내가 집을 사야 할 시점에서 집을 사지 못한다라는 또 공포심리도 있고, 어쨌거나 뭐 전체적인 어떤 전망들이 규제 이후에 상당히 거래 절벽 그리고 거래량 줄고 거래 단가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 선에서 내가 집을 사게 된다면 결국에 가서는 결국에 가서는 한국 부동산은 모든 규제를 다 이겼다. 깃발 꽂는 사람이 결국 위너가 된다라는 그 기저의 심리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겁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지금 뭐 부동산 유전인자 쪽으로 따지면 한국 사람을 따라갈 민족이 없죠. 뭐 거의 그냥 부동산에 맹신할 정도의 어떤 확실한 이 필이 딱 꽂혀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종교적 신념과 같은 그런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건 이전에 통했던 어떤 스탠스고, 이제 앞으로 워낙에 다변화된 이 자산시장의 구조가 거의 해체되고 다시 리셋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가장 올드한 자산인 아파트 시장, 그것도 한국의 고유한 아주 독특한, 그리고 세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뭔가 이 수익을 내면서 자산 가치가 스탯을 딱딱 쌓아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다 끌어온 돈이잖아. 그 빚더미 위에서 자산 가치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정말 큰 코 다칠 그런 어떤 쓰나미적 파멸적 결과가 올 수도 있다라는 그 리스크 어느 때보다도 강력해지고 있어요. 코스피 시장을 보더라도 오늘 이 퍼센트 가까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외국인이 오천억 이상 사들였어요. 이거는 결국 시장에서 그냥 뭔가 이 매수세를 유인하는 어떤 강력한 동기가 유발이 돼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자본이 몰려드는 겁니다. 근데 부동산 시장은 두 배가 넘는 어떤 매매가 지수를 기록했다는 얘기는 결국 규제 이전에 뭐 어떻게 되든지 집을 사자라는 뭐 엄청난 포모 현상 때문에 매매가격 지수를 들어 올린 건데, 주식시장하고는 지금 완전히 명암이 바뀌고 있다. 요거를 좀 잘 들여다 보셔야 되고요. 토지거래허가구역 발효 전 거래가 집중이 됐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두 배 이상 커진 건데 이 시장이 그만큼 정상적인 시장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 가지 변동 요인에 인해서 인위적으로, 그것도 이제 규제에 의해서 시장이 뭔가 컨트롤 되기도 하지만 그동안 아파트 시장은 거의 그냥 뭐 작전 세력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어마무시한 어떤 매수세들이 확 한번 훑고 지나가면 그냥 완전히 그냥 초토화되는, 가격 자체가 그냥 갈아엎이, 엎어지는, 그냥 밭갈이하는 형식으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보십시오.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지난날 대비 뭐 영 점 이구 퍼센트 올랐다고 하는데, 근데 이런 의미는 아무런 뭐 부동산 시장의 앞으로의 상승세를 기대할 만한 지표는 못 된다. 결국에 가서는 코스피 시장이 반대급부적으로 외국인 매수가 엄청나게 지금 몰려 들어오면서 하이닉스가 육, 칠 퍼센트 지금 올라치고 있는 어떤 모습. 반대로 아파트 거래량은 서울 아파트가 천만 인구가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백 건에 그친다는 그 사실. 외국인이 뭐 이천팔백억 매수, 순매수, 이건 뭐 초장. 그리고 세 시 반에 이제 거래가 마감이 됐을 때는 거의 뭐 오천억 이상 사들이는, 사들이는 어떤 그런 결과를 나왔죠. 결국에 가서는 시장이 뭐 상승세로 돌아갈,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고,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에스앤피 오백보다 수익률이 더 좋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서학개미들이 아, 유턴을 할까라는 그런 <laughs> 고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코스피가 아주 뜨거운 어떤 시장 쪽으로 가고 있다. 반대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차갑게 식고 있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왜 우리가 주식 시장을 반대급부로 바라봐야 하느냐? 결국에 가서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이런 금융적인 영향, 또 자산, 이 모든 이 형태가 자본시장의 영향을 대체적으로 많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 오늘 뭐 세크, 그죠? 여기 에이치비엠 관련된 이 검사장치 만드는 곳인데 무려 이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에이아이 거품론이 그냥 일정한 기술력을 확보하고 계속해서 기업 실적을 꾸준히 내는 곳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냥 쭉쭉 올라가는 거고, 이수화학 역시 뭐 여기 배터리 만드는 곳 아닙니까? 이십삼 퍼센트 올랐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어마무시한 수익률을 지금 계속해서 내고 있기 때문에, 아니 뭐 엄한 부동산 괜히 똑똑똑 노크해서 들어가기보다는 확실한 곳, 그냥 문 딱 열었는데 음, 벼랑이네? 완전히 추락하는 것밖에 안 남았죠. 아파트 시장은 굉장히 지금 위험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금융시장 자체가 굉장히 지금 다변화되는 어떤 시장의 이 구조 개편 속에서 코스피나 또 이티에프나 여러모로 무주택자들이라면 자기의 자산을 이런 시대 땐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아파트 시장의 구축 가격이 떨어지는 타이밍을 노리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코스피와 코스닥은 그래도 기본 기저에 흐르는 자금력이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뭐 적극적으로 밀려 들어오는 어떤 그런 상황이고, 오히려 부동산 시장은 지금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죠. 그리고 들어오는 자금은 아예 그냥 다른 쪽으로 말머리를 돌렸고, 그리고 기존에 고점에 물려있는 아파트값, 가계부채가 천구백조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데, 이게 고스란히 고금리로 이어지면서 이제는 자금 자체의 어떤 한계 상황이 도래하게 되면 뭐 급하게 서둘러서 집을 포모 현상 때문에 사들였던 그런 분들은 굉장히 원금 이자 때문에 정말 맷돌갈 상황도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서울 아파트 거래량 보세요. 오월부터 십일월까지의 이 차이를 보면 그냥 거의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칠천오백육십오 건에서 서른두 건이에요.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월세 만 사백십사 건에서 오백이십팔 건, 전세 만 이천오백십삼 건에서 팔백사십이 건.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를 거의 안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손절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깨져버린 거지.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향해서 펌프질을 하는, 우상향으로 집값은 오르게 되어 있다라는 이 근거 없는 낭설들을 계속적으로 지금 퍼뜨리고 있으니까. 아니, 실거래가상에서도 지금 가장 뭐 핫하다고 말할 수 있는 서울 지역, 특히 반포 같은 경우는 뭐 집값이 오십억, 육십억 하지 않습니까? 삼십 평대도. 근데 지금 구월 사일 날 오십오억에 거래가 됐는데 십일월 사일, 그러니까 두 달밖에 안 지났어요. 십오억이 빠졌네. 반포에서. 그러니까 어마무시한 폭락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보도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중심부에서 지금 파이가 빠개지고 있는데 이 빠개지는 파이가 제대로 지금 시장에 드러나지를 않으니까 오히려 뭐 드문드문 나오는 최고가만 자꾸 드러내니까 어이구 자칫 잘못했다가는 다시 집값 오를 수 있겠네라는 착시 현상을 불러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논현 신동아 파밀리에 역시도 여기도 최고가가 이십이억이었는데 십오억에 거래가 됐어요. 거의 칠억 빠졌죠. 칠, 팔억 빠졌습니다. 여기는 그냥 한번 빠지면 그냥 우르르 무너지듯 빠지는 이유가 너무 올라쳤잖아. 오십오억이 뭐야 아파트 값이. 사십억 가는 거 한 이삼십억으로 내려와야죠. 예. 내려와도 좀 아쉽다. 그죠? 가격이. 그리고 잠실 일, 이, 삼 차. 이 잠실이 지금 박살나고 있습니다. 이십구억인데 십일월 일일 날 십이억이 빠졌어요. 십칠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어마무시하죠. 뭐 저층이 어쩌고저쩌고 할 필요가 없는 게 최고가 찍은 데가 저층이었어. 이 층 이십구억. 근데 사 층 십칠억 오천 마이너스 십이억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잠실 쪽, 특별히 잠실이 왜 아파트 가격으로서 의미가 있는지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잠실 쪽은 굉장히 비강남권의 이 가격, 이 전파력, 그러니까 영향력이 굉장히 큰 곳이에요. 그러니까 강남의 압구정, 뭐 개포동, 대치동 요런 어떤 노른자 아파트들은 그들만의 리그가 뭐 확실히 좀 이렇게 짜여져 있으니까. 근데 잠실 쪽은 그래도 좀 뭔가 고가의 아파트를 좀 무리해서 들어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가격이 흔들린다는 거는 앞으로 가격 추이 자체가 굉장히 많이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잠실 리센츠 역시도 지금 삼십오억 했는데 삼십억 삼천, 오억 빠졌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쭉 빠진다니까. 거래량이 이렇게 형편없이 떨어져 있는데, 그리고 가계부채가 천구백조, 대부분 최고가를 찍었던 곳들 부채를 물고 있는 곳들입니다. 해결 방안이 없어. 그리고 규제도 뭐 지금 사중 규제 아닙니까? 수요관리, 그리고 가계대출, 세제 합리화, 거래질서 확립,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였고 거의 뭐 서울과 경기 핵심 지역, 그리고 자금난, 대출 이제 뭐 이십오억 이상 아파트는 이억도, 이억밖에 안 나옵니다. 세제, 내년 오월 되면 양도세 중과되죠. 거래질서 확립, 이제 편법으로 이제 아파트 못 사드립니다. 회사 자금 뭐 유용해가지고 강남의 아파트 딱 꽂아놓고 그냥 단기 차익 빼가지고 그냥 빤스런하는 그런 짓은 이제 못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대출금리 역주행하고 있죠.
기준금리는 이 퍼센트인데 주담대는 육 퍼센트예요. 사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기가 막힌 현실이죠. 기준금리는 계속적으로 동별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인하하고 싶어. 근데 지금 환율 변동성 때문에 인하를 못해. 그리고 집값도 물려있어. 이런 상황인데 시중은행 주담대 금리는 육 퍼센트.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단 굉장히 지붕을 깨고 있는데 이거 칠 퍼센트 분명히 갑니다. 늘 한 달 전에 말씀드려요. 한 달 전에 제가 시월 달에 분명히 육 퍼센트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달 딱 육 퍼센트 터지잖아. 다음 달 십이월 칠 퍼센트까지 분명히 갈 겁니다. 신용 일 등급도 이제 사 퍼센트대 훌쩍 넘어서고 있는데 왜? 그 기저에는 환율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환율은 계속해서 금리를 밀어올리는 밑불과도 역할 똑같습니다. 계속해서 불씨가 사그러들 것 같은데 죽지를 않아. 지금 미국도 지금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한 가정이 이십일만 달러 빌렸는데 payback으로 이십사만 달러를 갚았어. 그러니까 압류 상태에 또 처하겠다는 어떤 기가 막힌 소식들도 전하고 있는데 이거 세 발의 피죠. 한국에 비하면 이십일만 달러면 삼억 빌렸어. 근데 삼억 사천, 오천, 한 오천만 원 늘었네? 근데도 이게 난리인데 지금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어마무시하죠. 일본도 지금 이 금리 지금 은행만 논았다고 지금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 대 은행 사월에서 구월까지 순이익이 뭐 과거 사이코 뭐 어마무시한 상한선을 다시 뚫고 있다. 결국 삼 년 연속 최고 이익을 갱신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도 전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도 워낙에 금리 자체가 높으니까 은행만 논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대가 결국 한국에만 지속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공유가 되고 있다. 지금 한국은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삼억 빌렸는데 삼억 오천 냈다고 난리가 났는데 우리는 삼억 빌리면 이자 사억 이천 낼 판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자, 이천이십삼 년에 칠 점 일 퍼센트 금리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때 매달 한 삼억 정도 빌리면 이백일만 원씩 갚아야 되는데 총 대출 이자 다 갚고 나면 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배보다 배꼽 훨씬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금리라는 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아이 금리고 뭐고 나발이고 나 필요 없어. 그냥 여기에 딱 꽂아 놓으면 그냥 삼십억 로또야. 이거 아주 단순한 계산식이지만 이후에 현금 이십오억 딱 집어넣고 청약에 당첨됐다 칩시다. 이게 계속해서 오르리라는, 오를 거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없잖아. 지금 반포가 십이억이 빠졌는데 갑자기 이십오억짜리, 삼십억짜리 아파트가 신축이라는 이유로 천정부지로 옛날에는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다. 분당도 지금 이십육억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냥 구름인파로 그냥 이십억 세상의 모든 자금 다 때려 넣어서 넣기만 하면 돈 넣고 돈 먹기다 해가지고 몰렸었습니다. 근데 삼억 빌리면 사억 이천 내야 할 판에 칠, 팔 퍼센트의 금리를 물어버리면 이거는 그냥 뭐 시세 차익이 뭐고 그냥 매달 돌아오는 부메랑 맞기에 급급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연준 금리는 지금 안개 속에 놓여 있고 에프오엠씨도 십이월에 기준금리 동결할 가능성도 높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지금 아파트는 이제 뭐 손사래를 칠 수밖에 없는 거고 오피스텔로 가고 있는 거죠. 오피스텔 거래량이 지금 대책 후에 칠백육십 건, 아파트는 대책 후에 천육백사십 건, 그러니까 거의 시소가 돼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아파트 시장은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규제 일변도가 확실히 뭔가 이 시장을 좀 유연하게 만들기에는 한계에 있죠. 한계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은 지금 점차적으로 떨어지는데 이게 실질적인 공급이 무주택자들이 허들이 낮은 곳을 좀 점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진입장벽, 진입장벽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이거 한쪽 날개는 날 수가 없습니다. 공급 속도가 굉장히 좀 시급한 상황인데, 강남에서 나오는 공공분양 세 군데, 여기 서울의료원, 그리고 동부도로 부지, 그리고 수서역 부지, 여기 지금 굉장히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 이미 여기는 이제 서울의료원 부지는 팔백 세대가 확정된 상태입니다. 서울시하고 뭐 합의할 이유도 없고, 서울시가 줄여서 downsizing 해가지고 팔백, 원래, 원래는 한 이천 세대 생각을 했었는데 팔백 세대 나오게 되고요. 여기 뭐 삼성역 가깝고요, 봉은사역 가깝고, 딱 좋은 부지 아닙니까? 삼억대 이익공유형 토지임대부 지분적립, 늘 공급하면서 분양의 다양화를 외쳤던 이번 정부에서 확실하게 요 세 가지 시스템을 가지고 뭐 삼억대, 사억대로 그냥 강남권에서 아파트 뿌려버리면 단기간 안에 그냥 집값 정리됩니다. 뭐 마이스단지라고 해서 잠실 쪽에 어마무시하게 개발이 되고 있고, 뭐 고, 고스란히 예, 그 혜택을 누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동부도로 사업소 부지도 세택 부지하고 연계해서 대치동 아닙니까? 대치동 학원가 있고 은마 아파트 있고요. 굉장히 좋은 입지죠.
여기서 거의 천 세대 가까운 물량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오구 제곱과 팔사 제곱으로 구성이 되는 이공이형 토지임대부 지분 적립으로 나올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리고 수서역 부지, 여기도 뭐 아무런 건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파트 세우면 됩니다. 예, 공급 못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속도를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요 세 군데, 강남 부지 같은 경우는 의료원 부지하고 동부도로 사업소 부지하고 수서역 부지는 거의 십여 년 가까이 지금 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지금 공급지이기 때문에 이거 풀어버리면 그냥 고스란히 끝난다니까요. 그리고 팔백 세대 규모고 오구 팔사 제곱으로 계획이 됐었습니다. 예, 수서역 가깝고요. 뭐 엄청난 어떤 입지를 자랑하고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죠. 이 강남 세 군데 거의 뭐 한 삼천 세대 가량이 쏟아지게 되면 예, 굉장한 부동산 시장에 신선한 바람이 될 수 있고, 매수자 입장, 입장에서는 뭐 포모 현상 붙들려가지고 겁나가지고 내가 빨리 집을 사야 되겠다는 생각도 사라지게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공급이 정말 저가에 되는구나. 요지에서도 내가 싸게 들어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되면 금융시장 쪽으로 자금은 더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돈 조금 더 파일을 떼내서 금융시장 쪽으로 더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어떤 공급들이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 좀 잘 지켜보시면서 기회를 잡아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지금 서울의 공급들이 좀 지지부진한데 강남 이 세 곳, 서울의료원 부지와 동부도로 사업소 부지 그리고 수서역 부지가 한 삼천 세대 정도 빠르게 나오게 된다면 엄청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겠고요. 지금 금리가 굉장히 비상한 그런 어떤 관심사인데 다음 달 되면 거의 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허튼데 대출 받았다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잘 예, 수위를 조절하시면서 한 발 한 발 접근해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